어, 일단 내일 검정고시를 보러 가고, 하... 사실 기출이나 이런 것들을 풀어봤을 때 거의 다 구십육 점에서 백 점이 나왔기 때문에 살짝 자신은 있고, 잘하면은 정말 운이 안 좋아서 미끄러지지 않는 이상 올백도 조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이거 좀 자만인가? 제가 시험만 보면은 긴장하는 게 있어요. 하, 그래서 그 긴장을 이겨내야 되고, 그 긴장을 이겨내고 잠을 잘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laughs> 네, 어쨌든 내일 검정고시 잘 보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너무 안 예뻐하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지금 아니 아니.
다녀올게.
여기 같은데? 여기 난리가 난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있다.
음.
안으로 들어가자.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저기 막아놨잖아 저렇게.
그래?
아니 뭐 가고
파이팅!
화이팅!
자, 검정고시 채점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 하기 전에 저는 과학 빼고 나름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뭐 커뮤니티 같은 데서 제가 잠깐 글 같은 걸 봤어요. 근데 제가 찍은 그 문제가 틀렸다는 소리를 들어서 그게 진짜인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올백은 아닌 것 같고, 아씨, 일단 긴장이 되네요. 일단 국어부터 해볼게요. 응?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다. 아, 깜짝이야. 일 번부터 틀려가지고 미쳐. 이거 아니고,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아니고, 잘 찾았고, 제발, 제발, 제발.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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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사, 이, 일, 오케이. 국어 백 점. 수학 보겠습니다. 수학은 당연히 백 점 맞아야 돼. 이거 백 점 안 맞으면 안 돼요. 이, 삼, 이. 수학 백 점. 삼, 삼, 사. 어, 백 점. 백 점입니다. 자, 사회부터 이제 국영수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연습을 했다면은 사회, 과학, 한국사, 도덕 지금부터 나오는 네 과목들은 정말로 검정고시 준비를 하면서 새로, 새로 공부한 과목들이라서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삼, 사, 이, 사, 사, 이, 이, 삼, 삼, 사. 오케이! 아, 과학이 진짜 어려웠어요. 이번에 검정고시 친 사람들 반응도 과학이 진짜 너무 어렵다. 난이도가 좀 일관적이어야 되는데 전 기출들에 비해서 너무 어렵게 냈다. 한마디로 터졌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볼게요. 삼, 일, 일, 사, 일, 사, 삼, 이. 아, 하나 틀렸다. 아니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아니 이거 이 제기를 구십육 점입니다. 그래도 일단 하나 틀린 정도는 상관없어요. 제가 제일 열심히 했던 과목이죠. 삼 주 동안 인강 열 강이나 완강하고 계속 그냥 문제 풀면서 사, 사, 일, 사, 이, 사, 이, 일, 삼, 일, 사, 이, 일, 삼, 일. 엄마! 대박이야. 과학, 과학 하나 나갔어.
아, 진짜?
어.
아, 잘했네. 그렇게 어렵다더니.
과학.
그렇게 어려웠다면서.
어.
어, 올백이야?
아니, 과학 하나 틀렸, 틀렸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맞았어.
와, 잘했네.
잘했지.
올백이 과학 하나만 틀린 거야?
네, 열심히 준비했는데 좋은 결과 맞아서 정말 기쁘고요. 아, 전날부터 정말 떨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아, 제가 시험만 보면 떨려가지고, 아, 다행히 이렇게 무사히 마쳤고요. 일단 가채점으로지만 어, 고등학교 졸업을 했습니다. 우! 그리고 이제 고득점까지 해서 이 점수로 원서를 넣고 뭐 자소서도 쓰고 수능 준비도 하고 여러모로 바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에휴, 수능이 아니라 <laughs> 수능이 아니라 검정고시 치셨던 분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